20년간 모셨던 시어머니가 이젠 오지 말라고 합니다. 꼴 보기 싫다고. 20년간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60이 넘도록 직장 생활하면서도 단 한 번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걸어서 10분 거리, 일주일에 서너 번씩 새벽 5시에 일어나 식사 챙기고 병원 모셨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말씀하셨어요.
나 요양원 간다. 너희들 골치 아프니까.
사실 저는 늘 잔소리만 들었습니다. 싱크대에 물 한 방울만 남아있어도
마무리가 시원찮네.
시간이 흐를수록 멸시는 더 심해졌고 저만 유일하게 무시당하는 며느리가 됐어요. 그러던 어느 날 급한 연락을 받았습니다. 도어락 비밀번호가 생각나지 않아 어머님이 추위에 떨고 계신다고. 나중에 알았습니다. 혈관성 치매라는 것을. 어머님은 문맹을 극복하고 카톡, 유튜브까지 배우신 분이었어요. 최근엔 음성 녹음 기능을 유독 열심히 연습하셨죠.
혹시나 자식들에게 남길 말이 생길까 봐.
어머님은 자식들의 만류를 뿌리치고 요양원에 들어가셨습니다.
다들 오지 마. 꼴 보기 싫으니까. 연락하는 애는 불효한 놈이야.
특히 저한테만 더 매정하셨습니다. 3개월 후 요양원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어머님이 위독하십니다. 3일 후 어머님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장례를 치르던 날 시동생이 휴대폰을 건넸습니다.
엄마가 5일 전에 녹음하신 거래요. 죽고 나면 들으라고.
그토록 연습하시던 음성 녹음, 이걸 위해서였구나. 떨리는 손으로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너희들 다 바쁜데 나 병문안 오라고 하면 얼마나 부담이냐. 치매 걸린 늙은이 때문에 인생 망치게 할 수 없었다. 특히 둘째 며느리 20년 동안 걸어서 10분 거리를 한 번도 안 거르고 왔다. 직장 다니면서도 새벽부터 밤까지 고생했다. 마지막 정을 떼기가 너무 힘들어서 일부러 매몰차게 굴었던 거다. 미안하다, 아가. 아파트 팔아서 장례비 쓰고 남은 돈은 전부 둘째 며느리 줘라. 그 애가 제일 고생했으니까 마지막까지 내 목소리로 고맙다고 전하고 싶었다.
녹음을 듣는 내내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20년 동안 저를 향했던 그 잔소리와 멸시가 저와의 이별을 준비하던 어머니의 피눈물이었습니다. 당신도 힘드셨지만 우리를 생각하셔서 냉정하게 구셨고 저한테 매정했던 건 제가 가장 힘들까 봐였습니다. 저를 향한 멸시는 가장 혹독했지만 가장 큰 사랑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남긴 1억 2천, 제 딸들 교육비로 쓰겠습니다. 어머님의 마지막 사랑이니까요. 부모님의 사랑은 때로 냉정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